최근 전 세계가 주목하는 미국 드라마 시사회장에서 한 할리우드 여배우가 특정 한국인을 애타게 찾아 뜨거운 화제입니다. 인터뷰 중 드라마 홍보는 뒷전이고 한국 얘기만 주구장창하는 그녀에 많은 이들이 도대체 무슨 사연이길래 이러냐고 난리였죠. 이에 베일에 쌓여있던 이 한국인이 직접 등판하자 너무 놀란 여배우가 기절해버리는 초유의 사태가 발생했다는데요. 요즘 전 세계를 강타하며 심상치 않은 흥행 돌풍을 일으키고 있는 드라마가 있습니다. 공개 첫 주 전 세계에서 3억 시간 시청, 미국, 프랑스, 영국 등 84개국 1위, 넷플릭스 영어권 TV 시리즈 새 기록을 쓴 이 드라마는 바로 독특한 예술 세계를 가진 할리우드의 거장 팀버튼 감독의 드라마 웬즈데이인데요. 웬즈데이는 1930년대 미국 신문 만화로 시작한 아담스 패밀리의 장녀 웬즈데이를 주인공으로 한 스핀오프 드라마입니다. 언뜻 보면 2000년대 중반 큰 사랑을 받았던 국내 시트콤 안녕 프란체스카가 생각나기도 하죠. 실제로 프란체스카가 이 아담스 패밀리의 원작을 모티브로 만들어졌다고 하네요. 그런데 이처럼 압도적 흥행을 이어나가고 있는 이 판타지 미스테리 드라마에서 안 그래도 별나지만 유독 더 특이한 장면이 나와 뜨거운 화제입니다. 전혀 생각지도 못한 순간 갑자기 정체불명의 한국 노래가 튀어나왔기 때문입니다. 해당 장면은 1화에서 주인공 웬즈데이의 룸메이트 이니드가 웬즈데이를 약올리려고 뜬금없이 노래를 틀고 춤을 추는 장면이었는데요. 바로 이 노래가 한국인들조차 듣도 보도 못한 K-팝이었던 것입니다. 드라마를 보고 있던 전 세계 시청자들은 내 마음 떨리고 있어 라는 뜻밖의 한국어 가사가 나와서 이후 저 노래 아는 사람이라며 한바탕 난리가 나기도 했습니다. 해당 노래는 하우삼의 Can't Stop 이라는 곡인데요. 사실 그동안 유명 영화나 드라마에 K-팝이 나온 경우는 꽤 많았지만 이렇게 한국인조차 모르는 노래가 나온 경우는 처음입니다. 심지어 노래의 원작자조차 내가 미국에 판 노래는 맞는데 여기 나오는 건 팬이 알려줘서 알았다 라고 어리둥절했다고 하죠. 어떤 경위로 잘 알려지지 않은 한국 노래가 나온 건지는 모르겠지만 일각에서는 드라마에 출연하는 배우가 K-팝 열성 팬이라서 그런 것 아니냐는 말이 나왔습니다. 실제로 해당 장면에서 춤을 춘 이니드 역의 배우 엠마 마이어스가 K-팝 그룹 세븐틴의 5년차 골수 팬으로 유명하기 때문이죠. 귀여운 외모와 톡톡 튀는 연기로 극중 활력소 역할을 하며 큰 사랑을 받고 있는 엠마 마이어스. 세계적인 웬즈데이 열풍과 함께 요즘 가장 핫한 인물로 스타덤에 떠올랐다는데요. 그녀는 최근 웬즈데이 시사회 인터뷰에서도 세븐틴 콘서트에 갔던 일을 올해 가장 잘한 일로 꼽으며 뿌듯하게 말한 바 있습니다. 드라마를 홍보할 때보다 더 격하게 흥분하는 모습이었죠. 이제 엠마 마이어스의 열렬한 K-팝 사랑은 미국 내에서 이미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입니다. 틴보그를 비롯한 유수의 매체들과 인터뷰할 때마다 단 한 번도 빼놓지 않고 세븐틴과 K-팝 얘기를 하기 때문인데요. 일단 K-팝 얘기를 한 번 시작하면 끝날 줄 모른다고 합니다. 특히 요즘은 르세라핌에 빠져서 일주일 내내 르세라핌의 Antifragile만 반복 재생한다네요. 엠마 마이어스의 SNS 팔로우 목록은 전부 다 한국 가수들, 심지어 마이너한 인디밴드까지 섭렵하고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SNS에 올리는 일상사진에 간혹 한국어가 보이기까지. 원래 평소에도 한국어를 꽤 하는 편이라죠. 그런데 엠마 마이어스가 이토록 한국 가수 그리고 한국에 진심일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습니다. 유창한 한국어 실력으로 우리나라에도 잘 알려진 미국의 아역배우 이사벨 마이어스가 그녀의 친동생이기 때문이죠. 미국의 국민 여동생이라고 불리는 이사벨 마이어스는 언니보다 더한 한국 사랑으로 엄청 유명한데요. 일단 SNS 대문 속의 문구부터 한국어로 행복하지 않아도 괜찮아 라고 써있고 사진은 부산, 파주 등 한국 여행으로 도배, 팬들과 한국어 댓글로 소통할 때는 국적 의심까지 들 정도로 그냥 흔한 한국의 10대 소녀 말투 그 자체였죠. 3.1절에는 태극기 사진을 올리고 이번 월드컵에서도 우리 태극전사들을 응원할 정도니 이 정도면 명예 한국인이 아닐까 싶은데요. 그러다 보니 이사벨 마이어스와 한국의 인연에 대해 궁금해하는 팬들을 위해 그녀는 자신이 한국어를 잘하게 된 사연을 영상으로 밝힌 적이 있습니다. 마이어스 자매의 외할아버지가 한국전쟁 당시 6.25 참전 용사였던 것입니다. 이후 조부모님이 부산에 살았고 어릴 적 한국에서 자랐던 어머니가 마이어스 자매에게도 한국 음식을 자주 해줬다고 하는데요. 이 밖에도 한국을 제2의 고향으로 여긴 어머니의 영향으로 한국 문화를 자연스럽게 접하며 자란 마이어스 자매는 한국 음식을 먹으면서 한국 노래를 듣고 한국어를 하며 한국을 사랑하게 된 것이죠. 특히 이사벨 마이어스는 한국어에 큰 흥미를 느껴서 12살 때부터 본격적으로 한국어를 배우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녀는 자신만의 한국어 공부 방법을 소개하면서 세븐틴 영상을 보는 것도 그중 하나라고 언급하기도 했죠. 마이어스 자매 둘 다 세븐틴의 팬이라 늘 같이 세븐틴 콘서트를 다닌다고 합니다. 최근에는 언니 엠마 마이어스가 성공한 덕후가 됐다는 소식인데요. 그녀의 한결같은 세븐틴 사랑이 드디어 당사자들 귀에까지 들어가 이들이 웬즈데이 댄스 챌린지와 함께 감사 인사를 전해온 것입니다.
세븐틴이 보낸 감사 메시지가 믿기지 않는지 입을 틀어막으며 이성을 잃어버린 마이어스 자매. 언니 엠마는 행복해서 기절하고 동생 이사벨은 한글로 답장하며 하트를 뿅뿅 쏘기도 했죠. 이런 상황이다 보니 웬즈데이에 K-팝이 나온 것이 엠마의 100% 사심이 반영된 것 아니냐는 말이 나온 것입니다. 하지만 사실 웬즈데이 제작진 중에서 한국을 좋아하는 사람은 엠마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알고 보면 팀버튼 감독이 엠마 마이어스보다 먼저 한국을 좋아했기 때문이죠. 기이한 듯 유니크하고 풍부한 상상력을 가진 예술가 팀버튼 감독. 항상 사물을 새롭게 바라보기로 유명한 그가 아마 그 누구도 모르고 개성 넘치는 한국 노래에 꽂혀서 직접 넣었을 것이라는 추측도 심심치 않게 나왔습니다. 실제로 그는 전통과 현대가 공존하는 한국의 다양한 매력과 문화에서 창의적인 영감을 받는다고 말한 바 있는데요. 지난 4월 10년 만에 여는 월드투어 전시의 첫 시작을 한국에서 끄는 팀버튼 감독은 집에 온 것 같이 편안하다는 소감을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전시장에서도 한복을 입고 너무나 편해 보이는 모습으로 포착됐었죠. 팀버튼 감독과 엠마 마이어스 둘 다 한국을 진심으로 좋아하기 때문에 웬즈데이 곳곳에도 한국적인 요소가 녹아들어 있었던 게 아닌가 싶은데요. 시청자들 사이 숨은 한국 찾기도 하나의 재미 요소가 된 드라마 웬즈데이. 세계적으로 돌풍을 일으키고 있는 드라마의 인기와 더불어 앞으로 우리 한국 문화도 더 널리 더 많이 퍼지길 바라며 지금까지 얼큰한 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